자, 고려 사회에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 이거 되게 쉬워요. 완전 쉬워요. 자, 97페이지, 98페이지, 90, 이 한 장은 한 장 되게 간단해요. 하나만 기억하면 돼. 그냥 끝났어. 뭘 해도 마찬가지야. 뭐예요? 고려, 뭐 조선 비교예요. 비교. 비교인데 고려는 뭐예요? 남성, 여성, 완전 평등.
네.
우리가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더 완전 평등. 이거는 남성, 여성, 오케이?
네.
남성은 남자는 하늘, 여자는 밑에.
네.
남자는 여자 완전 평등. 시험 문제 뭐가 나와도 여기에 교과서에 뭐가 써 있어도 그냥 딱 읽어. 읽었는데 딱 느낌이 남자 여자 완전 평등이야. 그러면 고려 시대에 맞는 이야기고 뭔가 남성 중심인 것 같아.
고려의
그럼 조선이에요. 그럼 완전 끝났잖아. 그럼 한번 여성 중심으로 가볼까? 아, 여성 중심이 아니라 남녀 평등으로 가볼까? 첫 번째 뭐? 여자가 남자를 선택할 수 있어요. 나랑 결혼해. 또 그래서 결혼해가지고 여자가 남자한테 이혼을 요구할 수 있어요. 난 너랑 못 살겠어. 조선시대에 완전 불가한 거지.
네.
하지만 고려시대는 가능한, 너무나 당연한 일이고, 또 당연히 헤어지고 나서 재혼이 가능해.
음.
재혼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 고려시대입니다. 또 부모님들은 연세가 들고 나이가 들고 이제 그 모시고 살아야 되니까 당연히 우리가 따로 사는 건 분가는 없는 거고, 부모를 모시고 살아야 되는데 결혼하면 남자 집에 가서 살아야 돼, 여자가 집에 살아야 돼?
따로 살아요.
따로 살면 분가라네. 분가는 없다니까요.
재산이 많은 쪽.
남자 새로 지어야 재산이 많은지.
남자. 그거
새로 지으면 분가잖아. 분가가 아니라고. 답답하. 내가 지금 분가가 아니라 소리 몇 번 해?
아, 그거 돈 많이
재산이 많은
그래요?
물려받는 거.
상속이 많은 집으로 갑니다. 상속이 많은 집. 아빠는 집이 100만 원 있어요. 아빠, 남자네 집은 100만 원 있어요. 여자네 집은 80만 원 있어. 어디로 가?
남자.
아직 몰라. 여자네 집은 자식이 2명이에요. 여기 자식이 8명이야.
아,
그러면 이쪽이 상속이 더 많은 걸? 딱 머리, 원래 상속은 무조건 고려시대의 상속은 무조건 n분의 1이거든.
음.
그러니까 계산 나오잖아. 상속이 많은 집으로 갑니다. 조선시대의 상속도 n분의 1 아니야.
네.
남자 더 많이 가져가. 장남 더 많이 가져가는 거고, 그런 식이니까 아니고. 또 상속 얘기했고, 또 아들만 자식이 아니라 딸도 자식이기 때문에 일단 남녀가 차별은 아니라 남녀의 차이를 인정한 건데, 이게 관리가 되면 노블리스 오블리제라서 나가서 싸우기도 해야 되거든.
딸.
그러니까 여자가 관리가 되는 일은 어려운 거야.
이해되니? 여자는 집안일을 해야 되고 남자가 바깥일을 한다는 차이를 인정한 것이지 차별은 없었거든.
네.
그래서 여자니까 관리가 되진 않지만 누구는 남편, 사위는 관리가 될 수 있잖아.
네.
나 아들하고 딸하고 전혀 그 차별이 없기 때문에 나의 음서의 대상이 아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사위도 내 음서의 대상이야.
아, 네.
이해되니? 당연히 손자도 음서의 대상이고 외손도 음서의 대상이고.
아, 네.
완전 차이 없지. 완전 차이 없고 또 뭐 있을까?
제사?
그냥 어?
바람 피는 거. 제사.
어? 바람 피는 거? 바람 피는 거 당연히 바람 피지. 이혼을 요구하고 난 딴 남자한테 갈래? 갈 수 있어. 완전히 완전히 쿨한 거고. 아예 연애 자체를 쿨하게 연애해. 고려시대는 되게 되게 쿨하게 연애를 되게 자연스럽게 해. 또 그러고 또 뭐 있을까?
제사요.
제사 누가 지내니?
남자. 위에
남자가 지내지 않지. 남녀가 평등한데.
같이.
첫째가 지내. 첫째가 딸이면 딸이 지내는 거고, 첫째가 아들이면 아들이 지내는 거야.
아들.
조선은 혹시 집에 딸 셋, 딸 셋. 집에 딸 셋.
또 있어.
집에 딸 셋. 자, 어머니 아버지 제사 누가 지내? 어머니 아버지 제사 누가 지낼 거냐고.
아, 제가요? 아니.
제사를 누구 너네 집에 이제 어머니 아버지 돌아가시게 되면 제사를 누가 지내게 되냐고.
제가 하겠죠.
네가 뭔데?
장녀요.
장녀가 지는 거야?
네. 아, 저.
제사는 남자가 짓는 거야. 남자가 지는 거야. 그러니까 아니 고려시대에는 여자가 져. 여자가 제사를 모셔.
네.
그래서 지금 첫째가 모시는 거에 전혀 이상이 없어. 하지만 조선시대에는 딸 셋이 못할.
양자
양자, 사위는 자기네 식구 드려야 되잖아.
맞아요.
양자를 드려야 돼. 나랑 피랑 한 방울도 안 섞인 애가 내 제사를 드릴 수도 있어. 왜? 여자는 제사 지내면 안 되니까. 하지만 고려시대는 제사 지내는 거야.
여자도
또 성씨, 성. 아빠 성 뭐야?
윤씨.
윤? 엄마 성 뭐야? 근데 넌 왜 윤씨야? 이거 남자 중심이잖아.
네.
맞지 않냐? 자기 맘대로 선택하면 돼. 자기 맘대로.
맞아.
또 우리나라가 남녀평등 된 지 얼마 안 된 거 알아?
네.
얼마 안 됐어, 얘들아. 내가 처음에 교직 시작할 때 있잖아? 할아버지 할머니 돌아가시잖아? 그러면 내가 휴가 5일 받아.
네.
어머니 아버지 돌아가시면 7일이고 할아버지 할머니는 5일이야. 근데 되게 웃긴 게 뭐냐면 외할아버지 외할머니는 3일이다?
음?
외손자니까 네가 할 일이 없다 이거지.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저긴데 그 어머니가 연씨인데 나는 심씨잖아. 그러니까 외할머니 돌아가시면 거기 연씨에 남자들 있을 거 아니야. 그 집에서 장사 지내지 네가 하는 일은 없잖아 라고 하면서 그랬었거든. 근데 이제는 똑같아졌어. 이제는 다 오히려 똑같아졌으니까 이제 남녀 평등인 거지. 어쨌든 사회적으로 고려시대는 그냥 모든 어떻게 문장이 나오든 무조건 완전 평등이야 얘들아, 고려시대는. 그래서 이렇게 쭉 왔다가 대한민국으로 탁 나와가지고 우리나라가 되게 멋진 나라가 돼야 되는데 적어도 사회적인 시스템, 남녀 평등의 시스템은 조선시대가 되면 되게 후퇴해. 그러다가 이제서야 고려시대처럼 가는 거야.
음.
이해되니?
네.
고려시대는 완벽하게 평등했다라고 기억하는 것이 97페이지에 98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오케이. 다음 백성의 풍속입니다. 잠깐 끊었다 해도 돼요.
네.